침이 소화에 끼치는 영향과 온도에 따라 달라지는 침의 반응에 대해서 알아보는 침과 소화 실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입에 물을 한 모금 문 다음에 한 10분 정도 기다려서 침 희석 용액을 만듭니다. 그리고 다른 종이컵에 물을 2분의 1 정도 부어주고요. 실험 재료에 녹말가루가 들어있는데 스틱을 이용해서 아주 소량만 찍어가지고 물에 넣어줍니다. 조금만 더 넣어볼게요. 이렇게 소량만 찍어서 넣어주세요. 이 녹말이 너무 진하면 나중에 침 희석 용액에서도 이게 반응이 또 계속 소화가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소화가 미처 다 일어나지 못하고 요오드와 반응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을 좀 하셔서 좀 묽게 녹말을 살짝만 찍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용액을 만들어 놓고요. 시험관을 준비해 주세요. 시험관에 유성펜을 이용해서 A, B, C를 써줍니다. 그리고 시험관에 아까 만들었던 녹말 용액을 2분의 1컵 정도 되게끔 담습니다. 이렇게 너무 많으면 좀 덜어내고요. A, B, C 정도 담아주세요. 대략 한 2분의 1 정도 되게끔 이게 같은 양을 담아주신 다음에 준비를 해주시고요. 자, 은박컵을 준비해줍니다. 은박컵에 아까 만들어놨던 침 희석 용액을 부은 후에 꼬치막대를 끼워서 관통시켜줍니다. 침 희석 용액을 부어주신데 다 넣는 것이 아니고 3분의 2 정도 부어주시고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 그 다음 티라이트 초를 켜줍니다.
반 침 희석 용액을 반은 이제 끓여줄 거고요. 은박컵에 넣어서 반은 종이컵에 이제 그냥 이렇게 남겨주셔요. 나중에 또 써야 됩니다. 그래서 한 10분 정도 팔팔 끓여서 10분 정도 될 때까지 가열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10분에서 한 15분 정도 침을 충분하게 이제 끓여준 다음에는 아까 준비했던 녹말 담은 용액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티라이트초에 물을 이렇게 비커에 물을 담은 다음에 A 시험관에는 물을 2ml 정도 넣어주세요. 물을 2ml 정도 넣어줍니다. 그 다음 B에는 아까 침 희석 용액이 남았었죠? 침 희석 용액을 2ml 정도 부어주세요. 자, 이렇게 침 희석 용액을 2ml 정도. 그 다음에 마지막 C에 끓여놨던 은박컵에 있었던 희석 용액을 2ml 넣어줄 텐데, 이때는 스포이트를 다시 한번 물에 헹궈서 깨끗하게 헹군 후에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끓인 침을 2ml 정도 넣어줍니다. 그리고 뜨거운 물을 이 지금 비커 안에 30도에서 40도 정도 되는 사이에 우리 체온과 비슷한 물을, 온도의 물을 부어서 2분의 1컵 정도 부어가지고, 대신 부어주실 때 유의하실 점은 이 시험관 안쪽으로 물이 들어가지 않게끔 해주신 다음에 한 30분 정도 충분히 기다려주세요. 그 이후에 A와 B와 C 시험관에 요오드 칼륨 용액, 아이오딘 용액을 넣었을 때 어떻게 변하는지 비교해 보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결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에 녹말 용액과 물을 2ml를 넣었던 시험관에 요오드 용액을 한 방울 떨어뜨리면요, 흔들어줍니다.
자, 그 다음 A에 그 다음 B는 그냥 침 희석용액과 녹말만 넣었을 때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넣어보면 지금 한 방울 넣었을 때 넣고 흔들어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C용액은 끓인 침에 녹말 용액을 넣고 흔들었을 때 어떻게 달라지는지 비교해 보도록 합니다. 우리가 지금 녹말, 지금 요오드 용액 같은 경우는 지금 기존의 녹말 성분과 만나면 청남색 반응이 일어나는데 A와 C는 지금 아무런 소화작용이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아랫부분에 진하게 이렇게 청남색으로 변한 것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 B용액 같은 경우는 지금 모두 소화가 일어나서 지금 A와 C에 비해서는 지금 거의 반응이 일어나지 않고 노란색으로 요오드 용액 색이 그대로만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실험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변수가 있을 수 있는 게 일단 녹말의 용액의 농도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 또 끓인 침을 충분히 소화가 일어날 수 있게끔 이렇게 끓인 침을 얼마나 잘 끓여주느냐에 관련된 부분이 또 차이가 있을 수 있고, 그 다음 또 소화가 잘 일어날 수 있도록 이렇게 시간을 또 충분히 가졌는지를 그런 변수에 따라서 실험 결과가 잘 나올 수도 있고 또 잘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변수에 대해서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게 해주시고 침과 소화의 과정에 대해서 함께 연관되어서 설명해 주세요.